자, 성신 어린이 여러분, 오늘 국어 시간은 우리들은 성신 1학년 2쪽입니다. 자, 오늘은 내 이름을 예쁘게 써봅시다 입니다. 내 이름을 예쁘게 써봅시다. 우리가 어제 우리 학교 이름과 선생님 이름을 바르게 써봤습니다. 오늘은 내 이름을 예쁘게 써볼 겁니다. 자, 우리가 쓸 때는 연필을 바르게 잡아야 합니다. 그리고 색연필을 사용했지요. 자, 색연필을 잡는데 우리 한번 복습해 볼까요? 엄지검지로 산, 토끼, 토끼야. 자, 집게 잡았습니다. 나비야, 나비야. 날아와서 세 번째 손가락으로 받쳤지요. 너무 세우면 안 됐어요. 적당히 내 몸쪽으로 기울어지게 하고 너무 센 힘이나 너무 약한 힘 없도록, 자, 힘을 적당하게 줘서 써야 되겠습니다. 힘들어도 색깔, 여러 색깔을 바꿔가면서. 자, 오늘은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자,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선이 보이죠? 점으로 된 선이. 그게 왜 있을까요? 우리 글씨를 쓸 때 가운데를 중심으로 칸 안에 가운데를 잘 맞춰서 쓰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1학년 숫자 1을 쓴다면 가운데 딱 맞춰서 쓰라는 얘기예요. 오른쪽에 쓰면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 왼쪽에 쓰면 되겠어요? 안 되죠. 또 한쪽 구석에 써도 안 되는 겁니다. 가운데 잘 맞춰서 오른쪽 왼쪽에 치우치지 않도록, 너무 위로 너무 밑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가운데 잘 맞춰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다 써줄 수 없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쓰면 되겠습니다. 자, 1반, 2반, 3반, 자기 이름과 반을 3번 쓰는 겁니다. 시작해보세요.